안녕하세요, 집돌이 또치입니다. 점점 더워지는 날씨에 하루 일교차 또한 크게 차이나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, 이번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신작 게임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역시나 이야기가 길어지면 재미없으니 채널 고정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트랙 투 요미로 주인공 히로키는 어릴 적 검술사범 산주로 밑에서 수행을 쌓다가 알 수 없는 수수께끼 집단의 습격에 휘말리게 되고 둘이 힘을 합쳐 가까스로 막긴 하지만 큰 부상을 당한 사범 산주로는 죽어가면서 히로키에게 유언을 남기게 되고, 히로키는 마을을 지킬 것을 맹세하며 시작되는 작품으로 일본 봉건시대와 장소를 실감나게 느낄 수 있는 배경을 무대로 하며 영화적 영향을 받은 아름다운 모노톤이 시선을 사로잡고 사무라이 전통적인 무기를 기반으로 한 간소화된 전투 시스템으로 제작되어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 기대되는 작품으로 주인공이 되어 적들을 위협으로부터 마을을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요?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엘리멘탈 워 투로 갑자기 생성된 포탈에서 소환된 몬스터 떼가 쏟아져 나오게 되고 플레이어는 몬스터 떼에 맞서 세계를 지켜야 되는 게임으로 엘리멘탈 원석을 획득하고 전략을 세우며 퀘스트를 받아 완료하고 레벨을 올려 새롭게 방어타워를 조합 및 자유롭게 건설하여 적의 공격으로부터 방어를 하는 타워 디펜스 게임으로 악의 세력으로부터 제 시간 안에 방어선을 구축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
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에이유덴 크로니클 라이징으로 빠른 속도의 이 점 오 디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게임 속 배경은 뉴 나바이어로 알려진 알란마을의 외곽에서 거대한 지진이 일어나 룬 유적이 모습을 드러내고 그 소식을 들은 전 세계의 부를 추구하는 모험가들과 상인들이 보물을 찾기 위해 마을로 오게 되고 그들 중 보물을 찾아 헤매는 이들 사이에 세 명의 인물 스캐빈저 씨제이와 야수용병 가루는 룬 채굴하길 희망하며 마을의 젊은 부시장 이샤는 마을을 재건하기 위한 내용으로 진행이 되며 폐허를 파헤치고 몬스터와 전투로 재료를 획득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각 캐릭터를 이용하여 보스를 쓰러뜨리고 룬 유적 안에 있는 뿌리 깊은 음모와 충격적인 결과를 알고 싶으시다면 이 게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뱀파이어 마스커레이드 스완송으로 서사 중심의 어드벤처 알피지 게임이며 게임 속 배경은 월드 오브 다크니스의 세계로 인간들 사회 속에 숨어 살아온 포식자 뱀파이어들의 이야기로 진행되며 플레이어는 뱀파이어인 세 명의 주인공 레이샤, 엠엠, 게일러 중 원하는 캐릭터를 선택해 이야기를 진행할 수 있으며 각 캐릭터마다 고유의 스토리도 존재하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어떤 행동하느냐에 따라 이야기 결과가 달라지는 작품으로 음모와 살인, 그리고 권력과 투쟁에 대한 긴장감 넘치는 뱀파이어의 삶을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돌먼으로 에스에프와 코즈믹 호러가 융합된 액션 알피지로 플레이어는 수수께끼로 가득 찬 크리스털 돌먼의 샘플을 가지고 돌아가기 위해 레비온 프라임에 내려 미로와 같은 던전을 탐색하고 무시무시한 괴물들과의 전투를 하는 것이 특징인 게임으로 전투를 할 때 근거리 또는 원거리 공격이 가능하고 에너지 모드를 활용하여 보스를 상대하는 등 다이나믹한 전투를 치를 때마다 점점 강해질 수 있는 이 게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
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로 천구백사십사 년 프랑스를 배경으로 하며 미국 레인저 부대의 정예 저격수인 칼 페어번은 브르타뉴의 해안선을 따라 세워진 방벽 요새를 약화시키기 위해서 비밀작전의 일환인 프랑스 레지스탕스와 접촉을 하게 되고, 이들은 나치가 비밀리에 준비한 프로젝트 오퍼레이션 크라켄이 진행 중이란 사실을 알아내게 되며 플레이어는 칼 페어번이 되어 미션을 수행해야 되는 작품으로, 이 게임의 특징은 방대한 캠페인은 물론이고 실제 총기를 쏘는 것처럼 총신의 옵션 및 중력, 바람, 심박수 등의 요소를 고려하면서 암살을 해야 되는 게임으로 암살에 필요한 무기를 개조하거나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며, 암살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총 쏘는 걸 재밌어 하시면 총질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카오 더 캥거루로 귀여운 캥거루 카오가 실종된 아빠를 찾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내용으로 시작되며 아름답지만 위험이 도사리는 다양한 세계를 탐험하면서 다양한 퍼즐 및 수집물을 모으며 글러브의 힘을 개방하고 새로운 능력 등을 배울 수 있으며 그 능력들을 활용해 보스를 처치하고 실종된 아빠를 찾으러 카오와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앞으로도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